자, 지금부터 이제 SNS 즉문즉답 코너입니다.
예.
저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미리 알려주고 오늘 이런 분을 모실 텐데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네네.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질문을 많이 모았는데 그냥 솔직하게 답변하셔야 돼요, 대신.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자, 훨씬 더 큰 이커머스들도 많은데, 자, 솔직히 농업인 입장에서는 여기보다 큰 곳에 납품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laughs> 굳이 여기도 할 필요 없고 다른데, 자, 어떻게 보십니까?
맞습니다. 저는 상당히 이제 의미 있는 질문이라고 보는데요.
예.
일단은 농업인 분들이 예를 들자면 저희가 불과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농업인들이 농사를 지어서 판로를 가질 수 있는 게 공판장에 이제 수매를 하거나 아니면 기존의 마트 백화점에서 거래하던 벤더들한테 납품을 하거나 아니면 산지 상인분들이라고 하죠.
예. 예.
상인들한테 물건을 전달하는 게 다였거든요. 그만큼 판로처나 공급처가 한정적이었죠.
예.
근데 여러 가지 SNS나 이커머스 상거래 시장이 확대되고 하면서 지금은
예.
판로는 너무나 다양해졌다고 봅니다. 예전에는 저희만 하더라도 대형 유통사를 취하지 않고는 판로가 없었었어요.
예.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대형 유통사를 끼지 않고서도 충분히 우리가 국내에서 많은 물량, 규모의 물량을 팔 수 있는 환경이 되었거든요. 누구나.
그게 크게 이제 바뀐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각 농민분들이 본인의 컨디션을 분명하게 파악을 해야 된다. 저는 가장 좋은 자생할 수 있는 농업 환경을 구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농민분들이 어느 정도 구조와 환경과 어느 정도 노하우를 배우기 위한 열정만 있다면 자체 판매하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아하.
물론 그것도 규제에 따라 다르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 농장의 평수가 상당히 넓고 기업농의 구조다.
예.
이런 농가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우리는 소규모로 우리 식구들이 먹고 살 만큼 어느 정도 우리 가족들이 농사지어서 한다. 이 정도의 농가라면 본인들의 SNS나 여러 가지 요즘 단일로 판매하는 채널을 통해서도 뭐 수매나 이런 거를 하지 않고서도 충분히 혼자 판매하실 수 있는 환경이 충분히 형성되어 있고요.
예.
또 대다수의 지역 농가들을 보면 본인들의 유튜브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미디어 매체를 활용해서 본인들이 소비자와 직접 소통하면서 판매하는 채널들이 엄청 늘어났습니다.
예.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보면 대량의 물건을 생산해서 이거를 수확해서 이제 납품하는 데 시스템이 특화되어 있는 곳들은 마트나 백화점이나 이런 부분에 이제 납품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영역 자체가 식품 전문몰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주위에 이제 많은 농가 지인분들도 계시고 친구들도 있고 하는데 그 친구들이 야, 이거 좀 팔아주면 안 되냐, 이 사과 이거 몇십 톤 있다. 이거를 저희가 판매하기에는 효율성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차라리 이런 곳들 같은 경우에는 물건의 물성이나 형태에 따라서 가락동의 이 시기에 물건을 올리는 게 더 좋은 가격을 받고 더 품이 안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식자재나 이런 데 납품했을 때 더 경쟁력 있게 빠르게 소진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 농가의 컨디션이나 체력, 규모에 따라서 적절한 채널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맞지 않겠나.
채널은 많다. 자, 만약에 그 중에서 우리한테 딱 맞는 게 뭔지를 잘 골라야 된다.
채널은 너무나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다음 질문.
네네.
자, 혹시 상장 계획이 있습니까? 투자받을 계획도 있나요? 이분 투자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저희가 아직은 이제 성장하고 있는 단계지만 저희의 이런 사업 모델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좋게 봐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지금 벤처 캐피탈이나 이런 증권사를 통해서 저희도 이제 지금 적지 않은 금액을 이제 벌써 이제 투자를 받은 상태고요.
예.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희도 앞으로 2년, 3년 내에는 그래도 농업 이커머스 기업으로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첫 상장하는 사례가 되고 싶다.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하. 자, 그 꿈이 좀 잘 성공적으로 실현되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자, 이분은 취준생인 것 같은데요. 자, 농업 관련 기업인데 직원 뽑을 때 농대 나온 직원을 위주로 뽑습니까?
물론 이제 그 회사 조직 안에 업무 형태나 업무 환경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꼭 농대 나온 직원들을 뽑지는 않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신입사원을 뽑을 때 일단은 저희가 아직은 스타트업이고 성장을 해야 되고 뭔가 이제 안정적인 형태의 업무보다는 좀 더 이제 기존의 챌린지를 이겨내면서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청년들을 많이 이제 뽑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 아닙니다.
전공에 꼭 매이는 건 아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열정이나 본인이 이제 충분히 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관심이겠죠. 이제 그 관심이라는 게 내가 농업 관련된 농산물 MD를 하겠다, 어떤 이 영역의 직무의 전문가가 되겠다고 하면 대학교 때의 생활이 저는 엄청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예. 아하.
왜냐하면 저는 제가 이제 한 번씩 이제 특강을 가거나 하면 대학생들한테 하는 얘기가 하루에 10분만 투자하랍니다. 신나게 놀고.
음.
근데 그 10분은 본인이 정말 앞으로 하고 싶은 일에 대한 부분, 그리고 본인이 앞으로 이루고 싶은 일에 대한 부분, 그거를 10분만 투자해도 그게 대학 4년 동안에 하루에 10분이 뭉쳐지면 본인만의 엄청난 장기로 하나의 메리트 있는 강점으로 적용이 된다.
음. 음. 음.
예를 들자면 이 친구는 이제 뭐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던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 딸기 케이크를 너무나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음.
근데 이 친구가 딸기 케이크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시간만 나면 전국에 유명하다는 딸기 케이크 전문점에 가서 딸기 케이크 사진을 찍고 그 사장님한테 이거 어떻게 만드셨나, 어디 딸기냐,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SNS에 계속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음. 딸기 케이크에 빠졌구나, 이제 완전히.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인사 담당자들이 볼 때는 이 친구가 이런 이런 부분에 이런 데이터나 기록이 충분히 이 친구의 뭔가 하나의 핵심 장점으로 기인될 수가 있겠구나.
음. 음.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본인이 이제 농업 관련 비즈니스나 식품 관련 쪽 MD나 이런 쪽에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뭐 대학 기간 동안에 하루 10분이라도
음. 관심을 깊이.
예, 깊이 가지고 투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이제 지금 뭐 어쨌든 큰 기업을 일군 분들, 성공의 길로 간 분들을 이렇게 보면, 그분 나름대로의 경영 철학이 꼭 있어요. 자, 경영 철학은 어떤 겁니까?
우리 직원들과 우리 함께하는 협력사들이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봅니다.
예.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존재하고 있고 그 치열한 과정 속에서 일단 프로가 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프로와 일을 하고 싶고요.
아.
저부터도 이제 프로가 돼야 되고 어떤 상황이나 현실을 불평불만하기보다는 정말 진정한 프로라면 결과로서 수치로 증명할 수 있는, 예, 그렇게 돼야 된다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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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고 나가야죠, 그리고 어려움도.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또 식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누구나 식탁에서는 즐거워야 된다 보거든요.
음.
저희의 이런 핵심 모토는 즐거움입니다. 즐거운 식탁을 만들자.
음. 하, 그래 행복하지 또.
예, 그리고 이 즐거운 식탁이 농민분들의 식탁도 즐거워야 되고, 그리고 일반 소비자분들의 식탁도 즐거워야 되고, 우리 회사의 직원들 식탁도 즐거워야 된다.
음. 직원들 잘 먹여야겠어요. 응? 좋은 걸로.
뭐 다른 거는 잘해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laughs> 식품회사다 보니까 샘플링 테스트나 뭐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항상 먹을 건 풍족합니다.
<laughs> 예. 예. 뭐 그러면 그거 괜찮은 복지 정책인데 보니까.
<laughs>
평소에 나는 농촌에 빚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신다고 하는데 그거 왜 나온 얘기입니까? 그거는?
그게 뭐 농촌의 빚이 있죠. 왜냐하면 일단은 제가 이제 사업에 한번 실패를 하고 가장 어려울 때 저의 손을 잡아준 것도 농민분들이고요.
예. 예.
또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 회사가 많은 인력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기반도 농민분들과 함께 만들어 왔다고 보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항상 빚이 있고요. 딴 거보다도 이 참 농업 현실을 보면 이 자생할 수 있는 농업 환경이 돼야 되고, 보면 열심히 공부하고 잘된 이런, 열심히 공부하고 똑똑한 친구들이 농촌으로 안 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물론 조금씩 바뀌고 있지만, 근데 돈 되는 농업 환경이 돼야만 똑똑하고 정말 좋은 대학을 나온 친구들도 아, 내가 농업에 뛰어들어서 애그리 비즈니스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부분을 생각할 거라고 보는데, 저도 젊은 농업인으로서 이제까지 농민분들이 도와줘서 이렇게 농업 기업을 일구었고, 그리고 국내에 몇 안 되는 농업 이커머스로서 많이 이제 박수도 받고 조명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실질적으로 일단은 우리 관련된 농가들이 돈 벌 수 있고 잘 되는 환경들을 만들고, 저희가 전체 농가들은 다 먹여 살릴 수 없지만 뭔가 새롭게 도전하고 뛰어들려고 하는 농민분들이 잘 되면 이게 하나의 나비 효과가 돼서 퍼지지 않을까.
네.
좀 이런 부분은 우리 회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생의 정신, 상생의 철학이 없이는 사실은 우리끼리만 잘한다고 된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농업인과 함께 성장을 해온 거고 또 농업인과의 그런 협력이나 협업이 없이는 앞으로도 간단한 일이 아닌데 그걸 이제 경영자로서 충분히 인식을 하고 있으면 참 그게 좋은 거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끝으로 시청자분들을 특히 농업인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지금 현재 이제 우리나라 농업 환경들이 많이 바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자생력 있게 본인들의 이제 브랜드나 여러 가지 이제 스토리나 여러 가지 환경들을 구축해서 농업 환경이나 이 농업 농산물의 유통 환경이 지금 변혁기를 일어나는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궁무진한 희망이 있고 이 희망 안에서 전략을 세우시고 좀 더 다양한 방향이나 방법을 찾으신다면 누구나 저는 강소농이 될 수 있고 또한 애그리 비즈니스를 실천하실 수 있고 부자 되는 농부가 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아하. 더 풍요롭고 매력적인 농촌으로.
예, 이런 이미지가 얼마든지 연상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그리고 그런 부분의 중심은 우리 농민분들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농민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농업이란 제 인생의 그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까지 이제 제가 그 처음 비즈니스를 하고 이제 일을 진행하게 된 것도 이제 농업을 기반으로 하게 됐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꿈과 희망도 농업을 통해서 이제 실현하고 있기 때문에 농업이 고마우면서도 저한테는 이제 삶 같은 존재입니다.
사업도 잘 되시고 우리 또 농업인들, 농촌이 잘 발전할 수 있도록 같이 협력을 잘 해주시길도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은 식탁에 있는 삶 김재훈 대표를 모시고 고부가치 작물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기업과 농업이 상생할 수 있는 이야기, 자, 그리고 유통 생태계에 관한 얘기까지 나눠봤습니다. 농업인들이 흘리는 땀의 무게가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건강한 농식품 유통체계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탐험하는 대화 NBS 인터뷰4.0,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